평일에 와서 되게 그런가 되게 조용하다. 절은 조용한 맛이 있어. 근데 이거 나무가 되게 예쁘다. 할아버지가 가끔, 아니 대뜸 어? 이게 부처가 어디냐 그래가지고 약간 너의 보이처럼 이게 약간 그런 진짜 literally 부처가 있느냐를 묻는 질문인 줄 알아가지고 존나 놀랬지만 그냥 여기 그 부처님 대웅전에 불상이 어딨냐고 그래서 어, 강아지 귀여워. 저는 모른다. 이게 그냥 탑 보러 오는 데 아니냐라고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네, 존나 놀랐네요. 아, 여기가 원효 성지랍니다. 원효 성지. 그래서 원효 대사를 무슨 기리는 무슨 비석 같은 탑도 있다 그랬어요. 네. 어? 이것도 무슨 넌가. 야, 롯데다. 이거 어떻게 하냐? 나 차에 우산 놓고 왔는데. 존나 돈 어이없게 쓴 사람 그게 나지. 칫솔 놓고 오고 쿠션 놓고 오고 갑자기 진짜 예정에도 없던 올리브영 가서 돈 쓴 사람 나지. 비가 한두 방울씩 오는데 나는 우산도 없고 다이소에서 살걸 그 생각도 못하고 일단 무작정 들어온 사람. 나만 혼자 온 듯. 어쩔어쩔. 비가 와도 굴하지 않는 자세. 역시 경주는 수학여행의 핫스팟인가 봅니다. 비? 비 어쩔 거야. 내가 놀겠다는데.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어도 나는 놀아, 나는 놀아. 천마총 가. 가보자고, 천마총. 천마총 매표소가 있어? 어? 아, 진짜요?
네, 나오실 때 지금 받아가셔도 되고.
아, 우와.
와우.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남쪽에서 북쪽으로 보고 왔을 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것도 만드는 게 아니고 이것도 만드는 거예요. 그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만들 수도 있겠지만 실제 이 구조를 봤을 때 뭐 방 만들고 이 관을 늘었다. 네. 그 증상을 보면 이거는 다 놔놓고 마지막으로 관을 내렸다는 이야기.
비가 안 온다. 이히히히. 개이득. 아, 그러면 이제 기념품 받으러 가볼까요? 짜잔. 게시물 올리고 받아봤습니다. 하하, 날씨도 아주 그냥 개고 아주 좋아요. <laughs> 역시 난 날씨 요정. 박물관. 경주 박물관 가봅시다. 까치가 귀엽네. 약간 이게 능마다 내가 무슨 능이다 막 주변에 곳곳에 다 이름이 써져 있었으면 좋겠어. 포토존이 어디예요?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라는 거야? 포토존이라는 곳에서 얼레벌레 사진 찍어보고 뭐 잘 나왔는지는 모르겠고 나보다 그냥 구름이 더 잘 나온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천마총 받고 포토존에서 사진 찍었으니까 이제 첨성대 보러 갑니다. 첨성대 보고 경주박물관 갔다가 아! 천마 아니 그 저기 첨성대 보러 갔는데 또 그 걔네들 보는 거 아니겠지? 수학여행 애들? 어떡하지? 어떡하긴 뭐 어떡해. 그냥 봐야지 같이. 네, 스물세 살의 경주 수학여행 온 유혜씨입니다. 이번엔 첨성대인데요. 오늘도 저 혼자라 사진을 찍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첨성대 옆에 되게 꽃밭이네. 이제 핑크뮬리도 있다 하더만. 언제부터 첨성대 이쪽이 꽃밭이었죠, 이렇게? 와, 여기 장미 꽃밭이잖아. 야, 여기 장미 활짝 폈을 때 왔으면 이뻤겠다. 이제는 비가 존나 올 것 같으므로 빨리 박물관에 들어가야 돼요. 아, 아, 박물관 빨리 들어가야 돼. 지금 날파리 뭐야, 뭐야. 아, 씨발. 아, 초록불인데 왜 이 새끼들.
아, 제발 박물관에 굿즈로, 아! 굿즈로 우산 있었으면 좋겠다. 제발 나 좀 쓰게. 아, 제발 굿즈로 아, 우산 있어주세요. 아씨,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우산 살 데가 없단 말이야. 수학여행 온 애새끼들 때문에 시끄럽고 비는 오고. 에놀레 유정. 아, 피에 젖은 거 어떡할겨. 보고 딱 돌면 이렇게 되게 밝긴 한데 이렇게 되게 어두워. 어, 와우. 와, 첫 판부터 들어오자마자 이거는 치트키를 써버리네. 대박. 어, 젖꼭지까지 다 표현됐네. 지금 시간 다섯 시 사십사 분. 거즘 한 시간 반 넘게 박물관 뽕뽑기. 재밌네요. 경주박물관도 근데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이런 데가 공짜라네. 개이득. 근데 은근 생각보다 뭔가 뮤지엄 샵에 별게 없어요. 연꽃 밭인데 어, 연꽃 피면 진짜 예쁘겠다. 넓어가지고. 지금 저기 몇 개 핀 것도 있는데. 와우. 왜 이렇게 여기 연꽃밭이 넓게 있지? 연통밥 먹고 싶다. 약간 불교 그 관련돼가지고 막 연꽃을 막 이렇게 군데군데 막 해놓나? I don't know. 이렇게 메가리가 없이 이렇게 축 처졌어. 응?
너무 더웠어? 아이고, 어머머머, 쟤는 좀 이쁘다. 아니, 피다가 왜 이렇게 어, 매가리 없이 이렇게 죽었대. 동궁과 월지 와서 결국은 우산을 산 사람. 응. 아니, 이거 불 꺼지고 이게 완전 어두워지고 불 빨리 켜줬으면 좋겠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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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포토그래퍼 신이 있어야 사진 인생샷 막 건지는데. 이렇게 이쁜 데에서 사진 하나 못 찍고. 게시물 올리고 또 받음. 하, 힘들어. 어, 목소리도 맛이 간 것 같아. 얘는 아니네. 아, 약간 맛이 갈랑말랑 어쩔. 이 연꽃단지 개넓어. 아까 그쪽 주차장 쪽 연꽃단지는 진짜 작은 거였나 봐. 아, 여기 연꽃 피면 진짜 이쁘겠다. 대박. 아니, 하늘은 맑은데 왜 비가 비가 짜증나게 내리는 거임? 버스가 버스가 가고 다 앞으로 내리나 봐. 예, 제가 그러니까 왜 왔냐면요. 저분 때문에. 참나. 저기 저 스롱 피아비 때문에 왔습니다. 이거 파란색으로 나는 거 봐.
아, 짜증나. 짜증나. 티켓 발권 어디서 함. 아씨, 뭐 어쩔 거야. 저 새끼들 어차피 점심 먹고 갈 거 아님? 내가 이김. 내가 이김. 내가 다 이김. 시끄러워서 개빡치. 사람들 가는 대로 그냥 따라가면 돼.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오후권 예매할 걸 그랬어. 요즘 사람 개 많네, 진짜. 저라도 넘어질 것 같은데. 어. 와. 갑시다.
제가 한번 열심히 돌려볼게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재밌어요. <laughs> 우리 저 앞에 나가서 쓰러지는 거 아니죠? 이거 올라오나? 음, 어.
오, 게잘 무침. 찍고 당구 경기 보러 갑니다. 집에서 뭐 놀 수도 있지만 혼자 있으면 심심하기도 하고 당구가 또 보다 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귀여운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강동궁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등산이나 다니고 <laughs> 골프 치러 다니고 그래요.
불국사 와서 불국사 안 보고 경주 쿠키만 사간 사람. 여기 아까 거기서부터 해인사 그 경내지래. 문화재 그 구역.